아, すごいな. 아무래도 드래곤볼의 주인은 강력한 당신인 것 같군. 어서 가져가. 올키윽. 이제 네 번째 드래곤볼 얻었구만. 그리고 특별히 기술 하나도 가르쳐주지. 히든 어택을 배웠다. 한 가지 말해두는데 힘을 위해서 소원을 비는 것은 하지마. 그건 왜? 가보면 깨닫게 될 것이야. 아, 왜 궁금하게 시리? 일단 가던 길이나 가야 되겠구만. 저장합시다. 호프? 일단 좀 쉬었다 가야 되겠다. 아유, 너무 오래 기어다녔더니 허리가 쑤시네. 저 뱀이 백연승 타로를 이긴 뱀이야. 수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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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수근. 그새 나에 대한 소문이 퍼졌군. 나야 좋지. 히읗히읗. 포르미. 모두 조용! 밍나, 이제 포르미의 공연 시간이에요. 포르미? 뭐하는 소녀야? 어머, 저를 모르신단 말이에요? 유명한 가수인데? 응, 듣보잡. 얼, 큰일 났다. 쑥덕 쑥덕 쑥덕. 어머 어머, 방금 뭐라고 짓걸거린 거예요? 듣보잡이라고. 하하하하하하하. 그렇다면 제 노래를 듣게 되면 알 거예요. 그럼 쇼를 시작해볼까? 아니 뭐야, 왜 싸우는 거야 이거? 명중률이 낮지만 일단 맞추면 무지 아프다. 한번 맞춰보고 싶은데. 아이, 모르고 휴식했어. 맞춰보고 싶어. 많이 낮은 것 같은데? 히든 어택. 신나게 놀아보자! 아니, 별로 안 센 것 같은데? 야, 그냥 프리즘 블라스트만큼 좋은 게 없어요. 그냥 아도겐. 그냥 아도겐이나 쓰자. 마나 관리도 적절하게 잘 되기 때문에 그냥 아도겐이 나은 것 같아. 멸망의 포르테? 아니면 프리즘 블라스트를 쓰고 아도겐이 123. 마무리해볼까? 무슨 마무리야. 이콩! 아이템. 물 씁시다, 물. 자, 그리고 계속 아도겐이나 그냥 쓰는 게 나을 것 같아. 아도겐이 그냥 쩔어. 아도겐이 최고야. 아도겐! 뭐야, 뭐 데미지 0이야. 방어 써서 그래? 뭐지? 버프 제거해야 되나? 일반 공격해봐. 멸망의 포르테 안 맞는 것 같은데? 이콩! 아니, 씨바.
뭐야? 빨리 죽여야 되나? 저게 잘 안 맞는데 맞으면 죽나봐. 한 방인데? 아니, 미친 거 아니야? 덤벼. 하나 새끼 이거. 야, 얘 빨리 죽여야 되나봐. 그냥 프리즘 블래스트 최대한 그냥 다 때려박아서 빨리 죽여야 되겠다. 프리즘 블래스트. 세 번 맞으면 죽는다고? 프리즘 블래스트 최대한 써갖고 그냥 빨리 죽여야 되겠어. 아이템. SP, 콜라. 신나게 놀아보자! 그래봤자야. 그냥 프리즘 블래스트 다 때려박아, 그냥. 계속 이거만. 하나, 새끼 봐. 야, 콜라 한 개 남았냐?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괜찮아. 얘 죽여야 되니까. 자꾸 피 채우네, 이거. 보디가드? 훔치기로 보디가드 없애줍시다. 마무리해볼까? 야, 멸망의 포르테다. 안 맞겠지. 빨리. 쟤 왜 저렇게 안 죽어? 포르미송? 아씨. 자, 물로 채워주고요. 다시 한번. 프리즘 블래스트. 나 왜. 잠깐만. 나 뭐 어디 능력치 감소된 거 있어? 상태 이상이 떠야 되는데 상태 이상이 안 뜨거든요? 왜 데미지가 많이 안 뜨지? 이거 봐. 그거 어떻게 해야 돼? 보디가드 때문에 히든 어택 한번 믿어봐. 아이씨. 또 방어야? 그럼 물이나 써. 휴식. 이제 됐다. 아도겐을 써야 한다. 이번 턴에 어떻게든 공격해야지. 아이, 보디가드. 보디가드면은 그냥 공격하지 말고, 방어면은 일반 공격이나 하고 그냥 됐어. 지금이 아도겐 타임이야. 아, 여기서 휴식. 그래, 보디가드일 때는 휴식하자. 방어일 때도 휴식하자. 멸망의 포르테다. 어떡하지? 안 맞겠지? 야, 쟤 왜 저렇게 안 죽어, 근데? 야, 최대한 딜 때려박아. 그렇지.
아니야, 저 보디가드 남아있네. 됐다. 아니, 뱀 주제! 야, 듣보잡 주제에 어디 감히? 분위기 흐리지 말고 빨리 가라. 아, 너무해요. 뭐야, 저 뱀 강력한 데다가 박력 있어. 무섭다. 숙은 소금 이숙은 쑥덕 쑥덕 쑥덕. 사실 이것은 나의 포스를 보여주기 위한 계획이었다. 소녀여, 비록 내가 이렇게 굴었어도 너무 상처받지 마라. 이제 좀 쉰 것 같으니 어서 드라군볼을 모으러 가야 되겠군. 저장해. 비폭력주의자, 이보시게나 뱀이여. 혹시 먹을 것 좀 있으면 주는 것이 어떤가? 예? 주기 싫은데요? 안 그러면 유혈 사태가 일어날 것이요. 좋은 말 할 때 들어주시오. 협상하기 싫다. 아니, 갑자기 왜 싸우는 거야? 어허, 폭력은 못 쓰오. 아도겐, 아도겐. 데미지가 99밖에 안 들어가. 일반 공격. 아도겐. 무아지경. 에? 미친? 방어력업이 들어가 있네, 지금. 방어력업을 빼. 됐어. 아니, 아직도 방어력업이 들어가 있어? 야, 이거 훔치기 뭐야, 이거? 저게 이런 버프가 해제가 안 돼요. 됐다. 지금 돼 있다. 그래, 데미지가 이제서야 많이 들어가네. 아예 모르고 방어했어. 휴식. 휴식. 휴식 한 번 더. 휴식 한 번 더. 휴식 한 번 더. 무아지경. 자, 이제 아도겐. 방어력 증가돼 있다. 방어력 증가 빼고. 아도겐! 됐어. 아, 한 턴만 없애주네. 한 턴만. 아, 한 턴만 없애주네. 쟤 계속 폭력을 안 쓰는구나. 방어력을 없애고 그 다음에 프리즘 블라스트를 써야 되겠다. 뭐야, 근데 왜 데미지 왜 저래? 뭐야, 이거 왜 데미지가 왜 이런 거야, 이거? 야, 일반 물어뜯기만 해. 일반 물어뜯기. 이걸 못 죽이나?
물어뜯기만으로도 죽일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얘는 공격을 안 하니까 평타만 쓰는 게 훨씬 더 이득 같은데? 그래, 평타만 계속 쓰는 게 낫겠다, 그냥. 그냥 무한 평타해, 그냥. 아, 이거 자동 공격 없나? 아, 이 미친, 이거 죽지를 않어. 평타가 힐량 따라갈걸? 힐량 따라가는 것 같은데? 아니야, 평타가 따라가. 매턴 피 차진 않잖아. 마나 채우는 게 없어. 그래, 여기서는 분노. 그래, 막 계속 공격하는구나, 그냥. 아, 이게 진짜 분노가 좋네, 여기는. 그 다음에 또 휴식해서 마나를 채우고, 또 분노? 아, 분노가 이렇게 보면 쓸만하네. 맞네. 이런 데에서, 빡딜 넣는 데에서는 분노가 쓸만하네. 적은 마나로 많이 때리네요. 어허, 말로는 안 되는 짐승인가? 이? 아니, 미친? 저기서 핵을 날려? 자, 휴식. 휴식으로 피부터 채우자. 아니, 씨발. <laughs> 아니, 이 땅, 어허, 뱀이여. 아니, 미친. 이거 분노. 그냥 계속 그냥 분노만 씁시다, 이거. 아니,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맨 처음에는 얘가 그냥 힐만 하니까 그냥 분노 갖다가 그냥 계속 빡딜 넣어. 그 다음에 또 분노. 이거 분노 쓰면 이게, 저게, 그 공격 turn rate라 그러나요? 저것도 엄청 빨리 차니까. 그래, 좋아, 좋아. 이 정도면. 분노 한 번 더 써야 되겠는데? 분노. 때려, 빨리. 방어를 해도 막 120 단에 데미지가. 이제 말로는 안 되는 짐승인가 라고 말할 때가 됐는데.
분노. 글쎄요, 드래곤볼 6개를 모을 때까지 계속되지 않을까? 일단 얘부터 없애자. 야, 내가 아까 전에 피를 꽤 많이 뺐었나봐. 근데 여기는 진짜 포세이톤의 분노만큼 좋은 게 없다, 여기는. 아, 진짜 더럽게 버티네, 진짜. <clears throat> 크리티컬이 좀 떠야 되는데 맷집이 너무 쩌는데? 야, 빨리 죽어. 너 이 새끼. 이게 아니잖아. 이 새끼. 어디 그렇게 계속 버텨봐, 너. 좋아. 말로는 안 되는 짐승인가? 야, 나 피 채워야 돼. 아니, 두 배 빨리 죽었잖아? 일단 다시. 일단 포세이톤의 분노를 계속 써. 야, 안 되겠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배속 좀 넣자. 야, 회복 속도가 더 빠른 것 같아, 쟤. 야, 회복, 씨. 회복 저거, 씨. 어쩔 수 없어. 이렇게라도 하자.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포세이톤의 분노? 여기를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을까? 근데 진짜 포세이톤의 분노보다 훨씬 더 좋은 게 없어 보여. 이게 최고의 스킬 같아. 포세이톤의 분노? 불안하다, 이거. 아, 이거 또 이렇게 되네, 이거. 아무것도 못하네, 저거. 포세이톤의 분노를 어느 정도 하다가 저거 그만둬야 되겠다. 4번 정도? 오케이. 4번. 4번 기억했어. 자, 두 번째. 세 번째.
여기서 이제 기술. 아도겐. 아도겐! 아도겐! 아이템 써야 돼, 이제. 마나 채우는 게 없다. 휴식. 아도겐! 휴식. 난리 났다. 피 채우고. 아도겐! 아, 이거 어떡하지? 휴식. 유포? 아니, 씨. 야, 평타라도 때려. 아니, 이걸 어떻게 이겨? 저 이길 수 있어? 아니, 이미 늦은 것 같은데, 이거? 야, 쟤를 어떻게 죽이지? 안 때리는 게 답이 아닌 것 같은데? 때리는 거밖에 없어. 이걸 뭘 수로 죽이지? 핵 쓸 때만 방어를 할 수 있나? 평타만 써봐. 일단 평타만. 무한평타. 평타가 조금 더 많이 따는 거 맞아. 무아지경보다. 평타만 써도 돼. 일단 평타만 써. 빨리 좀 죽어라. 자, 무아지경. 배속을 해도 안 되네. 제발. 야, 무아지경 어떻게 계속 쓰지? 저것도 마나가 다를 텐데? 저 내가 봐서 마나는 달 것 같거든요, 저거? 아니야, 저거 마나가 닳긴 하지 않을까? 힐량이 근소하게 더 높나? 아니야, 데미지가 닳긴 할 것 같은데? 아니야, 달코는 있어. 마나 닳겠죠. 저 상대도 마나량이 있습니다. 아니야, 힐량이 더 낮아. 확실해. 와, 미친.
제일 빠른 배속이 몇이야, 이거? 쟤 설마 기본 휴식이 무아지경인가? 말로 해선 안 되는 짐승인가 지금 떴어. 이거 봐. 방어를 해야 되나? 방어. 방어. 왜 안 때리지? 어, 죽였다. 마나가 없어, 쟤. 저봐. 거봐, 쟤 마나 없어서 저렇다니까. 봤잖아. 쟤 마나 다 썼잖아. 거봐, 마나 없어서 핵 못 썼잖아. 거봐, 됐잖아. 내가 상상한 대로 됐잖아요. 폭력은 나쁜 거요. 뭔가 저 사람으로부터 깨달은 것이 있다. 무아지경을 깨달았다. 뭔지는 모르겠지만 뭐 쓸 곳은 있겠지. 저장해. 여기가 다섯 번째 드라군볼이 있는 곳인가? 성이라 그런지 역시 넓군. 잠시만요! 야, 너 여기 웬일이야? 이제 최후의 결전이 얼마 안 남았는데 뭐라도 사야 되지 않겠어? 그래. 소세지 빵. 말린 육포에다가 SP 회복. 아니, 콜라가 뿅 가죽네. 먹으면 기모찌해진다. 뭐야 이거. SP 회복량은 똑같은데 왜? 근데 왜 이게 더 싸? 왜 있는 거야 저거? 저장해. 4번. 웬 놈이냐 킹. 드라군볼이 여기 있다길래 왔다. 어차피 주지도 않을 테니 무력으로 제압하지. 허. 강타. 무아지경이 33이 드네. 일단은 이거를 써볼까? 포세이톤의 분노? 미스 뜨는데? 훔치기. 포세이톤의 분노. 죽었어. 생각보다 많이 센 것 같아. 어떻게 뭘로 죽여야 되지?
킹 버프가 없는 것 같은데? 아도겐! 데미지 안 들어가. 히든 어택은 177? 히든 어택을 노려야 되나? 히든 어택. 좋아. 무아지경! 뭐야? 마나도 찼나? 마나는 안 찼지? 그래, 히든 어택을 노리자. 무아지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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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반 공격은 6. 와, 아이템 빨로 밀어야 되겠는데? 프리즘 블라스트는 99. 프리즘 블라스트만 노리자. All Prism Blast. 체력 회복부터. 맥주. 아, 취한다. 애가. 아, 그래서 싸구나. 미친. 이런 함정이. 맥주. 그래도 때리긴 하네. 몇 턴이 날아가긴 하지만 그 턴 이내로 죽진 않을 거 아니야. 최후의 싸움이라며. 이거 아이템 막 써 그냥. 아이템 많잖아. 좋아. 이김. 아니 이 새끼. 아니 무슨 보통 뱀이. 아니야, 뱀이 아니야. 이 녀석은. 뭐라는 거야? 어쨌든 드라군볼하고 너 힘 잘 가질게. 다섯 번째 드라군볼을 얻었다. 킹 오브 크래셔를 얻었다. 저장해. 이제 최후의 싸움인가? 여기가 마지막 드라군볼인가? 기다리고 있었다. 드라군볼을 노리는 건 전부터 알고 있었지. 드라군볼을 내놔. 언제부터 너는 드라군볼에 집착하게 된 거지? 그토록 집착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일단 연설은 저지하고 난 뒤에도 충분하겠군. 소드레스. 일단 기술에서 저 최종 필살기. 요거 데미지 503 나오네? 쟤 저거 방어했어.
프리즘 블라스트. 프리즘 블라스트가 훨씬 더 이득 같은데? 맥주. 야, 얘 취했다. 얘 죽을 것 같아. 취해서 죽겠어. 육포? 아이씨. 계속 방어해. 야, 킹 오브 클래셔 써, 그냥. 야, 데미지. 야, 킹 오브 클래셔가 짱이네. 아, 이거 맥주를 사가지고 이거. 멀쩡할 때도 있네? 6% 피 좀 채우고. 킹 오브 클래셔. 좋아. 맥주. 취해서 때리는 것도 이득이야. 괜찮아. 킹 오브 클래셔! 맥주를 마시기엔 좀 애매하지만 그냥 먹어. 괜찮아. 죽으면 다시 하면 되지. 안 죽었다. 육포. 킹 오브 클래셔? 그렇지. <laughs> 개쉽잖아. 아니, 이제 세상은 틀렸어. 이제 드래곤볼 다 모았군. 다 모으면 왜 세상이 끝나? 저장해. 나와라, 흑드라군! 드라군볼의 주인님, 무슨 일이십니까? 소원 빌러 왔다. 무슨 소원을 말입니까? 사람들이 날 얕보지 않게 해줘. 그건 이미 해당 사항이라서 이뤄드릴 수가 없는데요. 이미 해당 사항이라고? 당신은 드라군볼에 의한 집착에 의해 매우 강력해졌습니다. 이제 얕잡아 볼 자는 거의 없을 겁니다. 세상에, 이미 그 정도로 강해졌으면 내가 소원 빌러 온 것이 무의미해진 거잖아. 그럼 다른 소원이라도 생각해 두십시오. 언제든지 기다려드리지요. 이럴 수가. 나는 그냥 얕잡아 보이지 않는 것만 원했을 뿐인데 어느새 공포의 대상이 되어버리다니. 이러다간 아무리 강력할지라도 사람들 손에 죽어나갈지도 모르겠어. 설령 아니라고 하더라도 역사의 악명 높은 뱀으로 이름이 남겠지? 그렇다면 내 소원은 속닥속닥. 정말 그 소원으로 하시겠습니까? 끄덕끄덕. 알겠습니다. 그럼 당신 소원대로. 초반으로 돌아가는 거 아니야? 뱀뱀뱀. The end. 뭔데?
나오나봐, 이제. 아니야, 열린 결말 아닌 것 같은데? 뱀돌이. 아, 흑드라곤한테 나에게 모에모에 빔을 쬐도록 시켰다. 이러면 모에모에 한 나를 보고 오히려 사람들이 좋아하겠지. 그리고 이제 뱀돌이가 아닌 이제부터 뱀짱이라고 불러줘. Wait for a minute, please. 여기서 끝났다고 생각하면 경기도 오산이다. 넌 이제 새로운 프로젝트로 이사가라. 진짜 끝. 마지막으로 여담 하나 풀고 갑시다. 원래 이 게임의 주인공이어야 했던 고양이 공주. 하지만 여러모로 그리기 귀찮아질 것 같아서 그냥 간단한 뱀으로 그렸다는 썰입니다. 그리고 원래 결투장의 챔피언 이 소녀도 그리기 복잡해서 결국 중도 포기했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요? 나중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원래 소녀가 주인공이었는데 그리기 귀찮아서 뱀으로 바꿨다고요? 아니 무슨 이게 뭐야? 개막장이잖아! 맘에 들어. 이런 거 좋아.